자, 하나, 둘. 자, 하나, 규민아 웃어야지. 눈 뜨고, 못 뜨고, 규민아 못 뜨고. 아빠를 봐야지. 규민아 아빠 보고. 네. 잘 나와. 이렇게 봐봐, 이렇게. 여기, 여기 봐봐.
조금 전에 여러분 참회 했지 않습니까? 예. 백팔 애참, 백팔. 그러니까 이 백팔이라는 말은 이 백팔 번뇌 이 말씀 들어봤죠? 이 백팔 번뇌가 왜 생기느냐 그러면 에, 우리가 주관으로 생각하는 안이비설신이 에서 바라본 인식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색성향 미촉법인데 잘못 보고 잘못 듣고 잘못 생각해서 발생한 게 이제 그게 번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그러니까 육근이 육경을 바라볼 때 삼십육, 그죠? 육육 삼십육. 그러니까 눈으로 잘못 바라본 거, 귀로 잘못 듣는 거. 그래서 이거를 육근과 육경에 그게 보태보면은 그 삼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지었고 현재 짓고 있고 미래에도 지을 것이다. 그래서 삼을 이제 곱해보면은 백팔이 나와요. 그게 백팔 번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 보고 잘못 듣고 잘못 맛본 거에 의해서 어, 소위 말해서 자기의 고정으로 사시는 분들, 예.
이 세상에 실체가 없고 다 무자성공인데 자기가 에, 바라보는 그것이 진짜인 줄 알고 그런 사는 분들은 백팔 번뇌가 늘 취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백팔 애참, 뭐 기본적인 거죠. 예, 백팔 애참 하지 않습니까? 어, 신, 몸과 어, 입과 어, 뜻으로 지은 예, 그 삼업에 발생한 번뇌들, 예, 번뇌를 소멸시키는 어, 예, 지금 뭘 부처님께 조아리면서 짓지는 않겠습니다. 어, 반성하겠습니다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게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이 어, 모든 종교에서는 그렇게 참회식을 합니다. 여러분 카톨릭 가도 신부 앞에서 고백하죠. 고해성사죠. 또 이제 교회 가면은 목사님이 회개하지 않습니까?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습니까? 이 불교에서는 이제 이걸 참회라 그러죠. 참회. 참회해라, 어? 참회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종교에서 다 어, 어, 이제 근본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이 죄라는 것이 에, 죄라는 것이 우리 불교에서는 소승불교는 이 악법, 악, 악이라는 죄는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분명히 존재한다. 여러분들 이제 아, 악이라는 게 존재한다. 존재하기 때문에 그 악법을 참회를 통해서 어, 어, 소멸시켜서 예, 소멸시키면 없어진다. 이렇게 말하는 게 원, 원죄론이라 있지 않습니까? 소승불교에서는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나 대승불교에 와서는 좀 달라집니다. 지금 이 아까 우리 그 어, 성운 이제 정법사님께서 그런 말씀했지 않습니까? 뭐 인연 따라 발생한다. 이게 전부 다 이건 대승 차원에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거예요. 이, 이 죄라는 게 악법, 악, 악한 법이 존재한다 해서 아까 말했던 지금 내가 이제 이렇게 받고 있는, 지금 고통을 받고 있고 괴로움을 받고 있는 것은 전생에 지은 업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전생에 지은 악법에 의해서, 악한 악업에 의해서 지금 오늘까지 이렇게 받고 있다. 받고 있는데 이 악법이 미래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그 법이라는 것은 유지해, 유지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삼세에 걸쳐 법은 존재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내, 내 다음 생에 받, 받고 싶지 않, 않다면은 지금 진정한 고해를 청산한다든지 회개한다든지 참회해라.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나 성모 마리아나 관세음보살이나 부처님을 통해서 죄를 사할 수 있다. 너 힘으로 못 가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대승에 와서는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대승불교는 제법이 다, 제법이라는 것이 예, 이제 뭐냐면 제법은 텅 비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법이라는 것은, 자, 제법은, 제법 공상은 구공이다. 다 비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법이, 그러니까 법이라는 것은 악법이나 선법이나 뭐 드러난 법이나 드러나지 않은 법이나 다 비어 있는데, 어? 어? 여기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는 참회할 때 어떤 참회하냐? 근기가 수승한 분들은 이참을 하고, 근기가 약한 사람들은 사참을 하는 거예요. 사참. 이참, 사참. 그러니까 이치적으로 참회하고 이치적으로 참회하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죄, 악과 선이 한 뿌리에서 발생한 거지, 악이 따로 있고 선이 따로 있지 않다. 이게 이런 걸 빨리 깨치라는 거예요. 이게 깨친다는 것이 이참이에요. 이참. 이치적으로 공부를 많이 해서 어? 악한 거 선한 것은 한 뿌리에서 나온 것이지 본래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유한 자성은 내 몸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뜻이요. 내가 태어날 때 악하게 태어났든 착하게 태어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누가 악한 업을 지을 것이냐, 어? 네가 지금 착한 업을 짓고 있는 것이냐에 따라서 너 인생이 변하는 것이지, 태어날 때부터 악한 것과 착한 것을 갖고 태어났다 또 생각 안 하는 것이 대승불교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한 생각 딱 바뀌면 대승으로 가서는요, 텅 비어있음을 알게 된다 이 말이야. 고유한 자성이 내 몸 안에, 내 몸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인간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인간이 탈을 썼지만 인간이 고유한 자성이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지금 인간이 탈을 썼는데 돼지 노릇하면 돼지다 이 말이라. 인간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인간의 탈을 쓰고 앉아있잖아요. 근데 탈만 썼지 내가 이게 항상 인간으로서 인간의 본질로서 갈 수는 없다.
그러니까 지금 돼지 노릇하면 돼지지, 인간의 탈을 돼지지, 사람이 아니라 이거예요. 이게 대승에서 말하는 거라. 그게 자성이 무, 본래 존재하는 게 아니다. 고유한 자성이 있는 게 아니라 변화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굴이 지금 이쁘든 뭐 잘났든 뭐 이 앉아서 뭐, 뭐 앉아있지만은 내 생각이 돼지 노릇하면 돼지요. 사람이 아니고. 근데 지금 돼지 같은 사람 많잖아요. 악마 같은 사람 많잖아요. 이번 여러분 저 보면 알다시피 요번에 보니까 부부가, 젊은 부부가 자기 딸인가 그걸 굶겨, 굶겨 죽이기도 하고, 또 어떤 아들은 팔십 된 그 무슨, 야, 그런 놈들도 있어요. 그게 사람이에요? 인간으로서 고유한 인간으로서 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 대승으로 와서는. 지금 여기 앉아있는 이 어, 잘생겼지만 속으로 악마 같은 짓을 하고 있으면 악마라 이거예요. 여러분은 못 볼 뿐이다. 그거를. 내가 고유한 자성이 없다는 것을 깨치는 것을 대승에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게 이참이라는 거예요. 고유한 자성을 깨치면 부처님 살았던 삶, 부처님은 연기적 관점에서 바라봤어요. 다 어떻게 바라봤느냐? 너와 나를 나눌 수 없다는 거야. 너는 너, 나는 나. 나누는 것은 돼지고 너와 나를 나눌 수 없는 단계가 부처님의 삶이에요. 그걸 공부를 통해서 깨쳐야 되는데 그걸 깨치려고 하진 않고 모두 와가지고 여기 와서 뭐냐? 복이나 달라고 빌어, 빌어, 빌고 있으니 이게 뭔 불교냐고. 아, 본인은 깨치를 안 하고 말이야. 맨날 무슨 물교 올려가지고 어, 공양, 부처님 공양 잡습니까 이게? 정성이죠. 만약 이 부처님을 숭배하고 우상 숭배죠. 우리는 이 부처님 숭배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 가운데 움직이는 악마 같은 부처가 있고 정말 부처다 부처가 있어. 악마 같은 부처도 있어. 여러분, 악마 행동하면은 악마예요. 그게 바, 내 마음 밖에나 내 마음 안에 악마가 있는 게 아니에요. 불교는 악마라는 게 들어올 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악마 같은 짓을 하면 악마예요. 내 마음 밖에나 내 마음 안에 악마가 있다 생각하면 그 악마란 법이 존재한다고 믿는 소승적인 차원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스님은 이참, 좀 이치적으로 깨치는 좀 성숙된 불자가 되길 바라는 거예요. 사참, 사참은 뭐냐? 악이 있으니까 그 악을 끊자 하고 부처님을 생각하면서 악을 끊자 하고 계속 백팔비하고 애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을 소멸시키는 거예요. 그게 아주 초심, 그게 약한, 약한 분들에게 공부 가르치고 아주 약한 분들이 가르치는 거야. 그런 분들은 상견이요. 저건 산이고 저건 물이다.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이건 스님이고 너는 중생이다. 여긴 부처고 여긴 보살이다. 이렇게 딱딱 가르치는 게 아주 근기가 약한 중생들에게 그렇게 가르쳐줘요. 근데 내가 스님을 생각하는데 내가 승복 벗고 사복 입고, 사복 입고 다녀봐. 누가 스님이라고 했어? 에? 누가 알 수 있냐고. 아니, 누가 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이 여자지만 남자하고 다녀보세요. 여자가 아니에요. 옛날 유명한 말씀에서 어떤 분이 말이요. 아주 그, 그 옛날에 그, 그 어떤 그, 그 진사집에 말이요. 잔치가 벌어졌는데 잔치밥 얻어먹으려고 나갔더니 옷이 초라하니까, 옷이 초라하니까 말이에요. 너는 여기 자, 들어와서 먹을 자격이 없어 해서 그, 기, 그 앞에 지키는 문지기가 너 들어올 수 없어. 그거 내 보냈던 거예요. 아니, 넌 자격이 없다. 보니까 초라하고 나무하고 어디 거지, 사거지 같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보니까 집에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못 얻어먹지? 그래서 옷을 딱 말이요. 깔끔하게 옷을 다 입고 얼굴 뭐, 머리 손질하고 쭉 갔더니 통과시키는 거라. 통과시켜서 밥도 주고 잔, 잔치상을 멋지게 받아들이니까 그분이 말이에요. 어떻게 아세요? 입으로 안 먹고 옷을 막 부어요. 그리고 와가지고 아니 대체 당신은 왜 그 맛있는 음식을 입으로 안 먹고 옷으로 막 붓고 있냐고. 너희들이 나, 나를, 나의 본, 나, 나의 본질을 보고 준 게 아니고 헛것을 보고 줬다. 내 옷을 보고 줬지 내, 내를 보고 주는 게 아니야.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해서 갔다 오니까 내가 맛있는 밥을 내가 잔치상을 내어 줬는데 이것은 옷을 보고 준 거지 나를 보고 준 거 아니잖아. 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어떤 산에 걸려 있는 거 아니에요? 저기 산이니, 저기 하늘이니, 저기 물이니 딱 걸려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하근기예요. 아주 하근기.
그래서 조금 이제 공부를 아까 대승으로 보면은 저건 산이, 산, 저건 산이 아니고 물이 아니거든요. 산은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닌데도 여러분은 산, 저 산이라고 물이라 그래요. 그러면 산이란 법이 분명히 있고 물이란 법이 계속 잊어나간다. 이건 소승에서 말하는 거고 저건 산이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니다 말이에요. 그걸 깨치라는 거예요. 산으로서 영원할 수 있고 물로서 영원할, 영원히 갈 수 있습니까? 이, 이, 이러니까 이 대승에 와서는 좀 공부를 해야만이 이 참 나의 본성을 깨치는, 순간적으로 깨치는 정오, 돈오, 순간적으로 깨치는 게 도화거든요. 순간적으로 깨치, 그걸 깨치라는 거예요. 그걸 깨쳐라. 그 자각입니다. 이 몸이 내 거라고 말하는 게 소승이에요. 내, 이 몸이 내 거라, 내 몸이다. 내라는 법이 분명히 악법이 있다. 어? 자아라는 분명히 법이 있다. 내 거라 생각하는 게 소승이에요. 근데 이 몸이 내 거라면 여러분 지금 유년기와 소년기와 청년기를 접어들었는데 어릴 때 내가 납니까? 지금 내가 됩니까? 나라는 놈이 누굽니까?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자기가 누구냐고요. 수시로 어? 왕이 됐다가 수시로 노예가 됐다가 수시로 잘났다가 못났다가 하는 그놈이 이 유아 때의 보세요. 사진을 보세요. 그놈이 난지, 청년, 이 청소년 때 찍은 게 난지, 지금의 이 모습이 난지, 자기가 누구냐고요. 대승에서는 나라 할 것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잘난 척하면 안 돼요. 나라는 놈은 어떻게 탄생했느냐? 현재 여러 가지 나라고 조건 지었을 때 나라는 놈이 탄생하는 거야. 나라는 놈이 이 세상에 있다면 불교는 없어져야 될 종교예요. 이게 나다라는 생각 때문에 고통과 괴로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나라는 말이 하나도 없어요. 한번 가만 봐세요. 지금 이제 집에 가가지고 이제 우리 서랑거사가 있네, 여기. 공장하시는 분인데, 지금 사장인데, 사장이 서랑거사입니까? 공장하시는 사장인데. 지금 주어질 때만큼만 자기지, 당신이 어느 때 이 년 되면 또 노동자로 바, 바꿔, 노동자로 타, 다시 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군인인데 군인이 영원합니까? 이 년이 또 되면은 사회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치적으로 나를 파, 알고 이참 이 대법이 다 공상이 비어있다는 아시는 분은 내가 여기에 있을 때 이, 이 순간 현재 내 마음을 챙기고 주위 사람도 화합하면서 높다 낮다 무슨 잘났다 못났다 떠나서 내가 처해 있는 현실을 직시해서 현실을 바라보아서 행복한 삶을 살자라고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요. 과거나 미래에 집착해서 나는 과거에 뭐 되겠다 꿈꾸는 놈들도 거짓말하는 거예요. 예? 꿈 안 꿔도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면 될 놈 다 되는 거야. 꿈꾼 놈이 된, 된 분이 몇 명이나 됩니까? 백 가지 꿈을 꿔가지고 여러분 몇 개나 이루, 이루어졌어요? 뭐 꿈을 이루어진다 라고 해서 이루어집니까? 현실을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현실을. 오지 않은 미래에 집착, 오지 않은 미래에 집착하지 말고 지나간 과, 과거에 대해서 그게 또 내가 뭐 과거에 어땠지, 내 과거에 뭐한 사람이었어, 뭐 이렇게 과거를 얘기하고 뭐 좀, 좀 저 명상원에 좀 저 요즘 힘든데 내놔봐 그러면 아휴 내가 잘 나갈 때 줬어야 되는데 무슨 잘 나갈 때 줘요. 지금 돈 천 원 딱 주는 게 행복한 거예요. 또 현재 내가 주어진 이 순간에 야, 단돈 천 원 내놓으면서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 이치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자기가 갖고 있는 재물이나 내 몸을 비롯해서 뭐, 어, 명예나 가지고 있는 것들은요 영원한 게 아니라 있을 때 잘해요. 언젠간요 똑 떨어져 버립니다. 이런 사람들은 내보다 높은 사람 보더라도 말이죠, 잘난 사람 보더라도 아첨하지 아니하고 내보다 못난 사람 보더라도 그 사람을 비하시키지 폄하하지 않습니다. 항상 평등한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언젠가 내 앞에 나타나서 부처로 올지도 모르는 일이고, 저 잘 나가는 언젠가 나한테 와서 악마로 어, 바뀔지도 모르는 노릇이요. 그러니까 좋은 인연만 지나가면 된다. 네? 말씀하시는 거라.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참여했지만 사참은 아주 저속한 불자 되는 거고 이참이 성숙된 불자가 하는 거야. 이참이야 사참하면 안 돼요. 사참이라는 것은 스승한 참은 이참이에요. 영지적 관점으로 바라봐서 내 인간이 고유한 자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나도 언젠가는 말이죠, 열심히 지금 수행하고 있으면 나에게도 좋은 인연이 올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에 처해진 이 현재 자기를 잘 챙겨서 관찰하셔가지고 내가 현실에 처한 지금 어? 좀 괴로워도 참고 인욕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살다 살아가라. 응? 힘들어도 참아야 되고. 아, 이거 저 군복 입었으니까 지 몸 아니잖아. 이제 군인 몸이지. 그러니까 상사가 말하고 위에서 말하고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지들이 말이요, 내, 아니 난 누군데 누구 아들인데 해가지고 건방 떨다가는 그 감방 가지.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일병이면 일병에 막 노름만 잘하면 되는 거야. 알아들었지? 뭐 따지려지 말고 그냥 가. 어? 그게 편한 거야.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현실에 적응을 빨리 하고 좋은 인연을 맺기 바랍니다. 에? 알았죠? 어, 아, 아, 마치겠습니다.